여러분들 금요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핵심 자리입니다. 네, 운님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자리가 현 패턴상 거의 마지막 자리입니다. 뭐가 마지막 자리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살리면 사, alt 그냥 사면 돼. 여기서 살리면 alt 사면 돼. 한 번 더 도전할 수밖에 없어. 비트코인이 멱살 잡고 다시 사라고 협박한 겁니다. 다시 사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못 살린다 그러면 갑니다. 올라가거나 떨어진다죠. 분석 왜 이따구로 하는지 아세요? 보고 사라고. 지금 이 자리에서 난 베팅 안 합니다. 이 자리에서는 이 자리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뭔지 아세요? 오히려 하방 더 열려져 있다. 하락이 육, 상승이 사. 하락, 상승. 오히려 더 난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올렸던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된 조정, 큰 조정 없이 기간 조정만 이루어지고 가격 조정이 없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이렇게 조정받는 게 저는 더 정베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거 분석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현금이에요. 우리 공식 포지션은 현금이기 때문에 뭐 지금 자리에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 무빙 나오고 나서 무빙 나오고 나서 그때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하락을 조금 더 보고는 있지만 떨어지면 당연히 볼 필요 없습니다. 떨어지게 되면 이번에는 이 바닥권이 있었던 이 저항선 흰색 선이죠. 이만 칠천이백사십 불대 여기 매물대가 이제는 깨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반등도 여기서 야물딱지게 나왔기 때문에 떨어질 때 반등 나오고 다시 두들기면 웬만하면 박살나기 때문에 이 흰색 선은 웬만하면 떨어질 때는 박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디에 걸릴 수 있느냐? 여기 흰색 선, 아니 노란색 선 이만 육천육백사십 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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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었던 이 매물대가 바로 다음 지지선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까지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면 건강한 조정입니다. 여기까지 노란색 선까지 떨어지고 살짝씩 뚫고 나서 다시 자리 잡아주고 안착하고 움직여주면 자리 이쁜, 자리 이뻐질 겁니다. 금방. 하지만 만약에 떨어질 때 노란색 선에서 뚫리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노란 이제 노란색 선 뚫리고 나서 빨간색 선까지 내려온다. 그래, 그때는 이제 아 이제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올린 거 다 뺀 거거든요. 최근에 있었던 한 시간 봉상 여기 여기 이렇게 올렸었던 이 상승한 걸 다 뺀 게 이 빨간 선까지 떨어진 겁니다. 빨간 선까지 떨어지면 어, 굿바이 바이 바이야 하시면 되거든요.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빨간 선까지 완전히 터치해버리면 그냥 업비트 보지 마시고요. 노란색 선까지 떨어지게 되면 아 건강한 조정이구나, 자리 잡고 다음에 alt 지켜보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떨어지는 거에 대한 시나리오를 말했어요. 지지선도 알려줬고 이번에 떨어지게 된다면 흰색 선을 깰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시나리오 일 번 떨어진다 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제가 조금 더 가능성 높아 보이는 건 떨어진다 쪽입니다. 자, 그러면 가능성은 조금 낮지만 상승한다 쪽으로 가면 얘가 어떤 무빙이 나오느냐, 이제 흰색 매물대 있죠. 흰색 매물대 터치까지는 안 하고 이 근처에서 혹은 조금만 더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여기 윗단계 여기 이만 칠천팔백 불, 이만 칠천팔백 불 올려놓고 몇 시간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충 하루거든요. 하루 정도 버티면서 횡보하고 뭐 안착하고 있다 그러면 그냥 alt 사면 됩니다. 요런 패턴 나오면 alt 사면 돼. 요때 이때가 뭐다? 우리의 매매 타이밍이다. 왜 그러냐? 이 흰색 선이 중요한 이유는 다 지우고 이제 올라간다 패턴이니까 비트코인이 한 시간 봉상 쭉 빠졌죠. 쭉 빠진 거에 대해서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고 다 빼고 저점 떨구고 저점 깨고 힘 빠질 때 죽을 때 안 죽고 이때 죽을 타이밍이었어. 이때 죽지 않고 반등이 세게 나왔습니다. 강력한 이 반등이 나와서 요거랑 요거 때문에 이 뒤에 있었던 이 하락세에 대한 상쇄가 이루어졌다라고 그때 분석이 드렸었죠. 상쇄 이루어진 이후에 조정받고 잘 올라가고 이 자리에서 안착한 차트가 됩니다. 탕, 탕, 탕 올려놓은 차트가 되는 거예요. 제가 말한 이만 칠천팔백삼십 불 위에 올라가게 되면 그러면 이 자리 만들어지게 된다라면 베팅할 만하죠. 여기서는 위에 올리는 쪽으로 계단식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충분히 분석할 수 있고 우리가 매매를 진입해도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만 칠천팔백 불 이 위에 다시 올려놓고 안착하는 모습만 보여준다라면 알트코인 사도 된다라고 말한 이유가 지금은 상방이 닫혀져 있지만 다시 이 매물대 위에 올려놓는다라면 다시 상방이 열릴 수, 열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베팅해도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좀 낮은 가능성이에요. 육 대 사 중에서 사입니다. 자, 그러면 왜 시나리오 A, B 두 개 다 말했느냐? 지금 자리는요, 살 자리 아닙니다. 지금은요, 어떤 자리냐? 떨어지는 중에 반등으로도 볼 수 있고요. 상방 도전하다가 조정 나와서 조정 나와서 잠시 울컥하는 그냥 그런 자리로도 볼 수 있습니다. 살리면 여기가 단순 조정 자리고 여기서 뒤지면 떨어지는 중에 반등이에요. 분석이 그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진짜 그 에? 사리 구간, 그 애매한 구간, 그 언저리쯤에 걸쳐져 있다. 이런 자리에서는 굳이 우리가 이미 우리 방송은 현금화돼 있죠. 현금화된 우리 코인덕 방송에서는 추가 매수를 진행할 이유는 전혀 없다. 이, 삼 일이면 단 이 일에서 삼 일이면 내가 무슨 포지션으로 할지 결정이 나는데 지금 미리 사가지고 가슴 두근두근 도키메키 어? 두근두근 이박 삼 일 버티실래요? 코인 사놓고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좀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방송 공식 포지션이니까 현금을 기준으로 말씀해 드렸고요. 만약에 현재 포지션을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코멘트도 드리겠습니다. 현 포지션상 내가 만약에 코인을 들고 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퍼센트거든요. 이거 흰색 선보다 조금 아래쪽 열한데 마이너스 비트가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요 정도 더 떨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울컥 하면 이때쯤에 파시면 돼요. 이만 칠천백 불쯤이네요. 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요즘 휩소처럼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온 경우도 있기 때문에 터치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에 좀 잡고 비트, 비트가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혹시나 포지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만 칠천백 불에 도달하게 된다면 손절을 하시거나, 내가 손절이 진짜 어렵다, 단타, 단타 기준 손절입니다. 장투는 그대로 계속 모아가세요. 단타에 대한 손절을 하시거나, 손절이 너무 무서워, 난 단 한 번도 손절이 해본 적 없어, 그러면 오십 퍼센트라도 정리해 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거 떨어지고 나서 만약 휩소 나왔어, 반등 나왔어, 반등 나오면 여기서 다시 죽던가 그래도 돼요. 리스크 피해도 돼. 이거 뚫고 다시 복귀하면 아마 아마 개수로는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안 잃을 거야. 하지만 여기서 내가 여기 터치했을 때 안 팔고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를 세게 받는데, 여기서 팔고 반등 나와서 다시 죽던 한이 있더라도 개수는 일 퍼센트만 잃는데 떨어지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돈을 잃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웬만하면 이만 칠천백 불 되면 어느 정도 정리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포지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것을 해가지고 비트코인 분석 마무리했습니다. 포지션을 안 가지고 있는 우리 코인덕, 코인덕 공식 포지션상 언제 어떻게 되면 매매하겠다라고 다 밝혀드렸고요. 그리고 둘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도착하게 되면 이런 대응을 하셔라. 그 이유에 대해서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면 alt는 더 많이 떨어지는데 비트가 여기서 떨어지고 다시 올라온다 하더라도 alt는 반등이 별로 안 나오니, alt 반등은 작게 나오니 다시 여기서 죽더라도 떨어지게 되면 손절을 아예 하시거나 오십 퍼센트라도 정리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완벽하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큰 하락을 맞는 것은 피해라. 그렇게 좀 안전한 포트폴리오로 끌고 가라라는 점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 알려드렸으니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단기적인 무빙 잘 대응하시고 최대한 리스크에 노출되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아직까지도 대외적으로 제오 차 중동전쟁에 대해서 뭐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뭐 거시경제상 멋있는 척 하려면 그런 거 썰 풀어도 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알트코인들이 지금 약세라는 겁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좀 더 전문적으로 표현해 드리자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게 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은 올라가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떨어진다. 비트가 반등 나올 때 alt 떨어지고요. 비트 올라갈 때 alt는 덜 올라가거나 횡보하는 이런 미친 장이 지금 현재장입니다. 지금과 같은 이런 애매한 alt 약세장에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 하락을 좀 세게 맞는다라면 단타 치시는 분들 시드 복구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리스크 피하는 이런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끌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으로 해가지고 금일 비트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찹찹찹. 여러분들 금일 alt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트코인들을 여러가지 봐드릴 건데, 오늘 여러분들 봐드리는 알트코인들은 매수 추천하는 코인이 아니라 지금 미리 봐놓고 비트코인, 아까 제가 분석해 드렸죠. 비트 분석 때 제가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말해드렸는데 여기 복귀하게 되면 알트코인 뭐 매수해라, 코인 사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그 당시가 왔다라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반등 나와서 좋은 매물대까지 복귀했었다라면 이 알트코인 위주로 먼저 봐라 라는 내용의 관심 종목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방송 장바구니 코인이 있거든요. 오늘 장바구니 alt를 고르는 날이다. 미리 담아만 놓고 매수는 안 해놓고 이제 장바구니에 담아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웃긴 건 참 웃긴 건 장바구니 alt 진짜 쩡할 거 진짜 수익률 개 좋아요. 진짜 욕 나옵니다. 어? 장바구니 alt들이 수익률 제일 좋아요. 이런 역 같은 거 진짜 항상 진짜 내가 한번 참을 때마다 이거 뒤지고 올랐어요. 이거 알죠? 시청자들이 알 거야. 웃긴 건 장바구니 alt가 더 잘 간다. 씨, 아 진짜 그렇다니까. 아, 역사적으로 그렇긴 한데 사실은 마, 나, 나도 안 살 거야. 장바구니 alt 고르는데 설마 이번에도 그러겠어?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그러면 거래대금 일 등부터 꼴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스트라티스 사겠습니까 이거? 안 사죠. 스트라티스 만지면 안 돼요. 지금 자리는 도박 매매하시는 분들이 도박치기 위해서 진입하는 자리지 어, 너무 리스크 있는 자리입니다. 굳이 우리는 매매할 필요는 없다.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룸 네트워크 이쁘게 보일 수도 있죠. 이쁘다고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얘는 예측이 잘 안 갑니다. 비트가 얘가 여기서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움직였을 때 아마 하루 이틀 뒤 예측이거든요. 하루 이틀 뒤인데 음, 그때 무빙이 어떻게 갈지 예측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예측이 불가능해서 룸 네트워크는 장바구니에 넣지는 않겠습니다. 리플 역시 리중딱 어? 아, 리, 리핫딱 리핫딱 신나는 노래 리핫딱을 불러보자 차차차. 리플은 하락이 딱이래 리핫딱 역시 재미없습니다. 와, 아니 리플 사신 분들 이딴 거 살 바에 스트라티스 샀으면 인생 역전 됐잖아. 어? 리플 좀 언제까지 믿을 거야? 언제까지 존경할 거냐 이 말이야. 리플 살 바에 하이파이 사가지고 고점에서 갖다 팔았으면 인생 이미 바뀌겠다. 팔백 퍼센트 올랐어 이 인간들아. 응? 리플 좀 그만 믿어라. 리플 좀 객관적으로 보세요. 그만 좀 감성적으로 분석하시고 어? 리하딱 으이! 리플 패스하시고요. 비트코인 아까 분석해드렸죠. 스토리지. 스토리지는 그냥 뭐 우상향이죠. <laughs> 못 잡습니다. 와, 이러면 무서워서 못 잡아요. 야, 운전 잘한다. 이거보다 운전 잘한답니다. 운전 잘한다. 세력이 운전 잘하는 겁니다. 이러면 개미가 못 타요. 이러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스토리지 같은 거 만약에 진짜 얘가 세력 alt로 또 출발한다면 이러다가 갑자기 이제 급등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때 못 샀던 사람들 이때 다 사거든요. 그 다음에 잘 가요 내 사랑 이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스토리지는 보유자분들은 계속 보유하시되 신규 진입은 리스크, 리스크가 너무 높아가지고 진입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장바구니 alt 아니고요. 왁스 위아래로 무빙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무빙 잘 나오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넣을 만큼 매력적이진 않다. 테조스 단순 반등 이후 하락 볼 필요 없고요. 옵스 옵스 사면 돈이 옵스? 음, 돈이 없어지네요. 이거 샀으면 돈 없어졌네요. 올라간 거 다 뺐습니다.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거 볼 필요 없고요. 코박이 드디어 드디어 반등 하나 나왔는데요. 의미 없습니다. 올라간 거 다 빼놓고 단순 반등이거든요. 이런 거 매력적이지 못해요. 아크도 참 잘 갔다가 이제 안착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안착은 해주는 것 같은데 장바구니 alt로 괜찮네요.
장바구니 alt 사진은 매수 X. 비트가 반등 나왔을 때 이 친구들부터 보자. 네, 장태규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크 장바구니 첫 번째 타자는 아크입니다. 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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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필요 없습니다. 저점 살짝 낮췄죠? 저점 살짝 낮추고 위 아래 흔들고 이런 무빙 나오면 먹기 힘듭니다. 제로엑스 올린 거 다 뺐죠? 의미 없습니다. 코스모스 올린 거 다 뺐죠? 진짜 의미 없습니다. 에스티피 장바구니 alt 에스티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라는 거 아니고 얘는 누가 봐도 시간 좀 지나서 비트 반등 나오고 나서 자리 안 차고 나면 살만합니다. 그런 거 노리는 거예요. 이더리움 단기 힘없죠. 패스고요. 에스브이 올린 거 다 뺐죠. 의미 없습니다. 카바 우하향이죠. 아이고 우하향 할, 할 필요 없고요. 토지코인 저점 갱신했죠. 의미 없습니다. 그로스털 아직도 약세죠. 지속적으로 약세입니다. 올린 거 다 뺐죠. 의미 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파월했죠. 어, 일단 임시 파월했죠. 임시 파월했죠. On-chain 데이터요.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은 모든 거래 내역이 오픈되어 있는데 그 오픈되어 있는 내용을 토대로 코인 가격이라든지 분석하는 겁니다. 저는 on-chain 관련돼서는 개인적으로 저는 분석합니다. On-chain 분석가예요. 항상 on-chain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알려드렸거든요. 음, off-chain도 있죠. Off-chain은 못 봐요. 우리가 on-chain만 볼 수 있지. 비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은 좋네요. 피르마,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 들어가고요. 아, 솔라는 지금 조정받고 있어서 패스. 하이파이 만질 필요 전혀 없죠. 올라온 거 최근에 설거지하고 떨어진, 떨어진 애들들은 저는 만지진 않습니다. 스택스 별 볼 일 없이 바닥권에 있네요. 트론 저스틴 선 리스크 때문에 오너 리스크 때문에 안 하고요. 세이코인 저점 계속 갱신하죠. 볼 필요 없고요. 수이코인 저점 갱신 계속하죠. 볼 필요 없고요. 스톰엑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스톰엑스는 저는 비트 반등 나오고 얘가 자리 잡아준다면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 매수 추천하기 전에 내가 alt를 산다라면 <laughs> 네, 내가 추추추라고 했다. 추추추 얼마나 사고 싶은 거야? 어, 추추추 스톰엑스다. 비트 반등 나오고 어느 정도 안착하면 나 스톰엑스 살 것 같습니다. 뭐 스톰엑스는 개인적으로 내가 사고 싶은 애예요. 그 정도로. 아, 카이버 이쁜데 애매한데? 임시 카이버 스트라이크 패스. 샌드박스 우하향 받고 있죠? 우하향 안 하고 있는 애들은 안 만진다. 이클 우하향 중이죠? 저점 아직 안 깼는데 올린 거 다 뺐습니다. 다시 한번 올린 거 다 뺐어. 의미 없습니다. 혼 올린 거 다 뺐습니다. 의미 없고요. 체인링크 힘 좋은 건 맞아요. 힘 좋은 건 맞아요. It's a true? 이 맞아? 맞아? 어? 오백 오백 횡보 이거 맞아? 와, 너 대단한 놈이구나. 체인, 체인링크 너 원기옥이구나. 여러분들 이거 세력 매집이니? 야, 씨. 와, 씨, 가볍다. 와, 이거 묻힌 놈이네 이거. 박하추님 이거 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이, 이러니까 뭐가 좋은지 아세요? 잠깐만, 내가 체인링크 분석 좀 해보자. 와, 와, 씨. 이게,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얘가요 지금 자리가 여기거든요. 이 위에 이거 매물대로 보이세요? 매물대로 보이시나요? 어? 매물대 같아요? 이거 저항 같아요? 아니요, 저항 아닙니다. 이거 없어요. 이거 없는 거야. 거래량 봐. 거의 뭐 매집 거래량이야. 야, 장투할 거면 이런 거 해야지. 야, 장투로 달달해 보인다. 야, 여기 보이시죠? 이 밑에 안 갔잖아. 이 뒤에 있었던 거 이거 없어 없어. 이거 없고 위도 없어. 아우, 렉 걸리는 거 봐. 체인링크 찌리네. 오백 일 횡보? 어, 찌리네요. 어, 최근 거래량 찌기네요. 어, 철밥통입니다. 혹시나 내가 혹시나 본인이 존버를 좋아한다.
본인이 뭐 좋아하신다라면 어, 베팅이 봄직하다. 거의 뭐 바닥권 근처지 않나. 저 정도면 바닥이지. 자, 코인마켓캡 요즘 무거워가지고 힘을 내 걸립니다. 장투용으로 혹시나 뭐 장투 코인 하고 싶은데 무슨 alt 사야 될지 모르겠다. 어, 뭐 초장투로는 가져가 보세요. 좋아 보인다. 초장투로는 충분히 매력적인 코인 체인링크입니다. 레전드네요. 오백 일 횡보 선 넘네. 이야, 선 넘네. 장, 장투로 얼마까지 보이나요? 이거 초장투 이거 사면 일 년이지. 이거 들어가면 일 년이지. 일 년. 대충 바닥 보이니까 하는 말입니다. 야, 네, 크로노스 우하향이죠. 볼 필요 없고요. 아, 웨이브도 살짝 저점 깼죠. 의미 없습니다. 밀크 올린 거 다 빼고 더 내렸죠. 의미 없습니다. 그렇죠? 체인링크 저렇게 하다가 뭐 도지처럼 터질 수 있는 거예요. 초장투 한다면 얘가 나, 걔가 낫다. 봐봐, 아발란체 봐. 이런 쓰레기 같은 밀크. 밀크도 이거 봐. 이거 막 쭉 떨어져. 어? 이거 쭉쭉쭉 떨어져. 힘없어. 근데 체인링크는 든든하게 버텼잖아. 끈한 메탈. 얘도 횡보 많이 했는데 언제 올라갈까? 언제 올라가 줄래? 메탈아? 이오스 우하향으로 계속 빠지고 있죠. 의미 없습니다. 폴리곤 지금 올린 거 다 빼놓고 무너지고 있죠. 의미 없고요. 캐리 프로토 캐리. 캐리는 장바구니 넣어도 됩니다. 썬더코어는 지금 자리 애매하죠. 살리고 나더라도 이게 폭이 너무 넓어. 넓어서 잡기가 어려워. 정말 이쁜 자리라든지 그런 게 나와줘야 돼. 얘가 요 정도까지만 올라왔는데 비트코인이 올려놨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는 베팅할 수 있겠다. 그거 아니면 쉽지 않습니다. 그럼 비트가 올라가 보고 났을 때 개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봐야 돼요. 아, 똥텀은 아직도 힘들고요. 스테픈 우하향이죠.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모스코인 올린 거 다 뺐죠? 올린 거 다 뺀 애들들 안 봅니다. 패스하시면 돼요. 풀뎁 아직 못 올랐고요. 폴카다 우하향 패스하시면 되고, 폴리메쉬 올린 힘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애매하게 올렸어요. 솔라 우하향 저점 갱신. 아, 마스크 더 떨어졌죠. 의미 없습니다. 칠, 팔월 대비 더 떨어진 애들들은 볼 필요도 없는 애들들이에요. 칠리즈도 볼 필요 없습니다. 칠, 팔월보다 이렇게 더 떨고 났잖아? 볼 필요 없어요. 앵커도 비슷하죠? 더 떨고 났습니다. 볼 필요 없고요. 아이콘도 볼 필요 없습니다. 스테라, 스테라, 스테라 루멘 올린 거 다 빼네요. 백삼십칠 퍼센트 올린 거 우하향으로 다 빼버리네요. 조심하세요. 지금 스트라티스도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엑시인피니티 저점 여기서부터 저점 더 갱신했죠? 볼 필요 없습니다. 일 인치 복구 잘 못했죠? 볼 필요 없고요. 리스크 어, 단타 좋아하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관심 정보로 넣진 않겠지만 리스크는 힘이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아비트럼 우하향 계속 박죠. 필요 없고요. 네오 사십만 유튜버가 좋아하네요. 그렇게 좋아하는데 오르지 않네요. 이거 살 바에 다른 거 샀으면 돈 벌었네요. 네오는 지속적으로 이때 대비해서 더 떨어지고 있죠. 힘 없습니다. 볼 필요 없네요. 앱토스 우하향 볼 필요 없네요. 에이다 옛날에 과거의 영광은 언제 찾을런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힘없는 무빙 보여주고 있고 단순 반등만 나오고 거의 복구한 우리의 에이다 아직도 힘없습니다. 무비블록 임시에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무비블록 그리고 블러 우하향이죠. 볼 필요 없습니다. 헌트 헌트도 애매하게 버티네요. 패스고요. 디센트럴 더 떨궜죠? 필요 없습니다. 질리카 더 떨고 나서 거의 바닥권 근처죠? 볼 필요 없고요. 니어 프로토콜 저점 갱신 볼 필요 없습니다. 세타퓨엘 바닥권에서 단순 횡보 이후 큰 무빙 없이 이렇게 한 시간 봉상 상단 라인 이탈 볼 필요 없습니다. 시아코인 그냥 무난하게 버텼네요. 의미 없습니다. 매력적이지 못해요. 패스고요. 온톨로지 바닥권 버팀. 센티넬 센티넬 크흠 센티넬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요즘 이쁜 애들이 많아서. 펀디엑스 반등은 위까지는 나와줬지만 결국 올린 거 거의 다 뺐죠? 올린 거 더 뺐습니다. 최근에 나온 펌핑 나온 것보다 더 뺐기 때문에 신규 진입 알트로는 전혀 매력적이지 못하다. 보유자분들은 눈물 뚝뚝 흘리면서 보유하겠지만 신규 진입 자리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알파코크 임시로 놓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보라 칠월 대비 더 떨궈놨죠? 의미 없습니다. 베이직 어텐션 힘없이 바닥권 패스. 베이지 살살 떨고 있네. 패스하겠습니다. 스달 이거 개구리님 같은 분이 좋아할 거예요. 초단타 베팅용으로는 무난해 보입니다. 셀로 바닥권 힘없고요. 온톨로지 가스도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너무 도박적이고요. 팀, 팀도 임시에만 넣을게요. 스팀은 임시로 조금 볼만합니다. 임시로. 무비블록 오히려 더 빠졌죠. 칠, 팔월 대비 볼 필요 없고요. 알고랜드도 더 빠져서 볼 필요 없고, 시바이누도 음, 그렇게 좋은 무빙은 아닙니다. 카르고 옛날에 큰 영광을 보여줬지만 아직까지도 바닥권 근처에서 힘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미 없고요. 아이큐 올렸던 거 거의 다 빼놨죠. 얘는 조금 더 올려놓지 않는다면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도 동일하게 힘없고, 아하 토큰 아하 지금 바닥권 근처에서 무빙인데 지금 자리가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음흠... 뭐 보유자분들은 힘내시고 저는 조금 더 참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브 바닥권 반등 이 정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네요. 이뮤터블 X 최근에 상장하고 뭐 펌핑 해놓고 의미 없죠? 골람 바닥권에서 의미 없고요. 저스트는 저스틴 선 때문에 안 삽니다. 오너리스크 아르고 아르고 임시 종목에 넣겠습니다. 임시 종목에서 한 번 더 더 둘러보겠습니다. 메타디움 올렸지만 매력적이지 못하고, 넴 바닥권 애매하고요. 아 히포크라 우리의 휴먼 이스케이프 어? 탈인간이라는 뜻이죠. <laughs> 휴먼스케이프 아니, 아닙니다. 휴먼스케이프 아니고 휴먼 이스케이프입니다. 탈인간이죠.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이 모습 굳건합니다. 아이오에스티 조금 더 하락하고 의미 없습니다. 썸싱이 바닥권에서 반등 나오는 그냥 무난 알트 매력적이지 못하고, 아더도 그리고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아이오타 바닥권 근처죠. 의미 없습니다. 할 필요, 할 필요 없다. 세타 토큰 완전 바닥까지 와버렸죠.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쿼크체인 애매하고요. 엘프 엘프는 조정도 시원하게 안 받고 애매하게 받고 있습니다. 얘는 반등 나오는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프도 뭐 매집이 끝났는지 무빙 자체가 좀 scam moving, 세력 무빙이에요. 엠블 바닥권 횡보 안합니다. 더그래프 더 빠졌죠? 저점 갱신 안합니다. 에스엔티 조금 더 올려놨으면 좋았을 텐데 좀 덜 올려가지고 보진 않겠습니다. 멀티버스 X 지속적인 우하향 볼 필요 없습니다. 시빅 얘도 위까지 올려놔야 되는데 밑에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안합니다. 위까지 올려놓은 이쁜 애도 있어서 안하고요. 비트토렌트 어떻게 매번 떨어지니? 어떻게 너는 매번 떨어지니? 야, 씨. 얘 샀으면 지옥 같다. 이천이십삼 년도 어? 일월 일일날 고점에 샀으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다. 오우야. 스팀은 정치 코인이라고? 네, 맞아요. 스팀은 정치 관련돼서 연루되어 있죠. 어, 자, 그러면 장바구니 alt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맥스, 아크, 에스티피, 피르마, 캐리부터 보면서 조금 장바구니에 너무 많은 alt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한번 걸러보도록 합시다. 스토맥스. 비트가 올라간다라면 어, 그때 볼만한 alt로서는 적절해 보입니다. 괜찮고요. 아크, 아크도 적절해 보이네요. 에스티피, 에스티피 <laughs> 괜찮네요. 피르마, 피르마도 네, 괜찮네요. 캐리, 캐리도 괜찮네요. 왜 다 괜찮냐면 다 비슷하죠. 뭐 에스티피 기준으로 말해볼까요? 지금 거의 비슷하죠. 비슷하게 흘렀던 건 이렇게 떨구고 비트 올라가게 되면 뭐 이 정도까지 뭐 복구해놓고 뭐 이렇게 무빙 나왔을 겁니다. 그런 베팅해볼만 하지. 손절라인 좀 길게 잡고 그런 매매 봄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자리가 맥자리가 아니라 비트가 반등 나왔을 때 얘도 같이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안착해준다라면 그때 먹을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워레츠, 아, 그냥 무난 alt구나 빼고, 카이버 어, 무난 alt구나 빼고, 메탈 어 빼고, 무비, 무비블록 음, 어, 무, 무난 alt구나 빼고, 알파쿼크 어, 특출나진 않네요. 무난 alt입니다. 무난하게 이쁜 alt 빼고요. 어, 무난하고요 빼고요. 아르고 어, 무난하고 빼고요. 무난하게 알, 무난하게 이뻤 무난하게 그냥 이뻤던 애들, 애들들이 다 임시에 들어가 있었네요. 흐름상 큰 무빙이 없죠. 큰 파동이라든지 그런 거 없어서 결국엔 스토맥스, 아크, 에스피, 피르마, 캐리 전부 다 최근에 올랐던 애들 위주로만 장바구니에 들어왔네요. 나머지 alt들도 이렇게 아르고라든지 아까 뭐 무비블록이라든지 적당히 네 시간 봉상 최근에 칠, 팔월에 있었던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비비고 있는 alt들은 있었지만 아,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도록 하고 오히려 최근에 무빙이 있었던 애들 기준으로 좀 장바구니 alt에 들어왔네요. 다 큰 무빙 있었던 이후 이제 안착해주는 패턴 보고 안착을 한다면 매수해보는 그런 타점을 가겠습니다. 요즘 들어가지고 많이 올랐던 애들들이 한 파동씩 더 올라가지고 잘 갔던 애들들이 조금씩 더 수익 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스트라티스 같은 거는 지금 당장 최근 올랐기 때문에 안 하는 거지만 긴 호흡으로 조정을 많이 받고 캔들 패턴을 만들었다면 조금 매매 봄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금일 장바구니 alt로 다섯 개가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봤는데요. 지금 당장 매매 alt들은 사실상 없죠. 오늘 제가 장바구니 alt라고 말씀해 드렸더라는 것은 오늘 비트 시황 때도 말씀해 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얘가 여기서 올려놓았을 때 그때 다시 한 번 더 볼만한 alt들을 뽑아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떨어져 있지만 비트가 좀 반등 나왔을 때 올라가서 그나마 좀 다음 패턴이 좋을 만한 애들들 위주로 말씀해 드렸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저는 아까도 분석해 드렸지만 저는 여기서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제가 매물대 꺼드렸죠. 매물대에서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방송은 다 현금 정리했지만 혹시나 포지션 가지신 분들은 비트가 더 떨어지게 되면 어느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방송은 안 떨어지고 낮은 확률이지만 올려놓았을 때 어떤 alt들을 매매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장바구니 alt 둘러봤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살 alt는 아무것도 없다. 비트가 이렇게 애매하게 흐르고 있을 때는 매매할 alt 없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이 퍼센트 떨어졌을 때 알트코인 육 퍼센트 떨어진 거 구경하셨죠? 알트코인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이렇게까지도 떨어지니까 비트코인이 울컥하면 알트코인들 후루루 떨어지니 지금 당장은 매매하지 말고 미리 내가 어, 전체적으로 이쁜 alt들 둘러보면서 아 이런 애는 이쁘구나, 아, 저런 애는 저렇구나 하면서 그냥 좀 쏟아놓는 그런 음, 행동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alt 시황, 비트 시황 전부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러분들 웬만하면 현금 들고 계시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혹시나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 매물대에다가 알람 걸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화 기준 김성근 감독님, 감독님 사랑해요. 한화 기준 일 점 사, 일 점 삼구 근처니까 삼만 칠천, 삼천칠백만 원이네요. 딱 삼천칠백만 원쯤 터치할 때쯤에 여러분들 포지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alt 보유하신 분들은 삼천칠백만 원을 조금 예의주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